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화 잘되고 느끼하지 않은 양배추 피자 야물딱지게 만들어 볼게요. 늦가을부터 겨울이 가장 맛있을 때인 양배추 사분의 일 통 이백오십 그램은 심지를 잘라내고 얇은 채로 썰어줍니다. 썰어준 양배추는 찬물에 담근 후 식초 한 바퀴를 둘러주고 십 분간 담궈 찝찝한 잔여 농약을 제거합니다. 이어 십 분 후 물에 두 번 헹궈내고 체에 받쳐 물기를 빼놓습니다. 맛은 좋은데 이것이 문제입니다. 방구만이 나온다고 조심스러운 추억의 간식 고구마 삼분의 이 개 육십 그램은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한 후 얇은 채로 썰어 갈변하지 않도록 물에 담가둡니다. 제 생각인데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달달한 양배추와 장의 독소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고구마는 깐부일지도 모릅니다. 이어 빠트리면 삐칠 정도입니다. 양파 작은 것으로 이분의 일 개 팔십 그램 역시 얇은 채로 썰어줍니다. 피자 토핑을 썰어줍니다. 우리 집 피자에는 느끼하지 않도록 청양 청양고추를 살짝 얹어줍니다. 썰어준 청양고추는 씨를 털어 준비해놓고 소세지 한 개 육십 그램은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얇게 썰어줍니다. 밀가루 도우 대신 영양만점 양배추 도우를 만듭니다. 계란 세 알에 꽃소금 커피 수저로 일 티스푼과 후추 네 번 톡톡 뿌려 곱게 풀어줍니다. 계란물이 곱게 풀어졌으면 물기 쫙 빼놓은 양배추와 고구마채 그리고 양파채를 엎어치고 데치고 하여 계란물이 충분히 묻도록 버물버물 해줍니다. 초간단 영양만점 양배추 피자를 만듭니다. 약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적당히 둘러주고 두 장 나올 분량입니다. 양배추 반죽 이분의 일을 덜어 팬에 동그랗게 펼쳐주고 가장자리 정리정돈을 해주어 깔끔한 양배추 도우를 만들어줍니다. 이때 계란 반죽이기 때문에 불의 세기는 계속 약불로 붙여야 타지 않으며 잠시 후 팬을 흔들어 보아 도우 중간이 흐트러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흔들림이 없을 때 뒤집기 실패가 없도록 접시를 이용해 뒤집어 줍니다. 뒤집어준 양배추 도우는 다시 재정비 의미로 깔끔하게 각을 잡아준 후 다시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팬 한번 흔들어주고 바로 토핑을 올려줍니다. 머스타드 소스 한 큰술과 케찹 한 큰술을 뿌리고 숟가락 등으로 고르게 미장하듯이 발라준 후 모짜렐라 치즈 두 주먹 백 그램을 수북히 올려줍니다.
치즈를 고르게 펴 올렸으면 치즈 위로 썰어 놓은 소세지와 청양고추를 얹어준 후 다시 소세지와 청양고추가 돌아다니지 못하도록 치즈 약간을 소세지와 청양고추 위에 살짝 뿌려주고 있으면 뿌려줍니다. 파슬리 가루 약간을 뿌린 후 치즈가 녹아 흘러내릴 때까지 뚜껑을 닫고 익혀줍니다. 이때 불의 세기는 계속 약불 유지입니다. 잠시 후 누가 봐도 피자 비주얼이 되었을 때 양보란 없습니다. 너 한쪽, 나 두 쪽 먹어주면 양배추 피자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